보통 환자분들이 딱지가 생기면 다 나았다 생각을 하시고 말렸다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시거나 가려워서 긁거나 해서 떼버리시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예.
가피가 그렇게 억지로 떨어지면 곰보 자국이 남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가피가 생기기 전부터 가피를 말리지 말고 연고를 열심히 도포를 항상 해놓으시던지 습윤 드레싱을 하시면서 가피가 바짝 말라서 억지로 떨어지는 상황이 안 생기도록 예방을 해주시고 자연스럽게 떨어질 때까지 잘 기다려주시고, 만약에 흉터가 생겼다면 초기에 근처 병원에 가서 흉터를 개선할 수 있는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을 상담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은 딱지가 안 생기도록 습윤 드레싱을 미리미리 하는 건데, 만약에 딱지가 생겼다면 사실 병원에서 하는 방법은 딱지를 억지로 뜯어내고 아직 안 생긴 상태로 만든 다음에 상처를 촉촉하게 유지를 하면서 딱지가 안 생기고 새살이 돋아나오게 하는 방법입니다.
네. 촉촉하게.